에이구, 다율이 이뻐. 어이구, 할머니가 눈에 보이나? 우리 다율이 사진 예쁘게 찍어서 아빠한테 보내주자. 아이고, 파당당 파당당. 아이고 아이고 이뻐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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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놉니다. <laughs> 다율아, 눈에 뭐 보이나? 응? 할미를 뚫어지게 쳐다보네. 응? 다율아, 아이고 이뻐. 아이고, 우리 다율이 제일 이뻐. 응? 아이고 이쁘다. 아빠는 부지런히 일하고 우리 다율이는 부지런히. 에? 건트 건트. 아이고 아이고 잘하고 다리에 힘 올리고 팔에 힘 올리고. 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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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laughs> 할머니 보이나? 응? 다율아, 할머니 보여? 응? 아이고 아이고 우리 다율이 이뻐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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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laughs> 날로 발전하네 이제. 응? 우리 다율이 날로 발전해. 아이고 잘해. 아, 말해봐. 아빠 해봐. 다율이 아빠 해봐. 할머니 예쁘게 찍어서 아빠한테 보내주세요. 이래봐. 응? 다율아, 아이고 이쁘네. 오오오 오오. <laughs> 아이고 잘 논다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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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다율이 최고다. 아빠한테 보내주자. 아빠 안녕 해라. 아빠 안녕. 다율아, 아빠 안녕. 아빠 빠이빠이. 아빠 빠이빠이. <laughs> 어이구 키 봐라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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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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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<laughs> 열심히 일하세요. 아빠 안녕. 다율아, 아빠 안녕.